어, 얘를요. 일단은 문장을 볼게요. 여기서 나눴을 때 얘가 몫을 큐 원 엑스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알 원이라 나와 있어요. 자, 근데 이제 큐 원 엑스를 다시 여기 안에는 얘가 있잖아. 맞지? 큐 원 엑스를 어, x 플러스 이로 다시 나눴을 때 몫을 큐 투 엑스라 잡았댔고, 그게 나머지를 이렇게 안 돼요. 아, 뭔가 큐 원 엑스가 있을 건데 걔를 분명히 어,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나누어서요. 그렇게 나오는 큐 투 엑스가 나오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알 투라고 잡았다고 되어 있는 상황인가 봐요. 여기까지 되시겠죠? 그래서 알 원하고 알 투의 비를 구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고민해 보실 건요. 알 원은 이미 보이잖아요. 이분의 일에 십육 승이에요. 정확히 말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십육 승이 나온 게 맞을 거고요. 맞지? 그거까지 어렵지 않잖아. 그래서 아, 대충 그렇겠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몫을 얘로 다시 한번 나눠야 돼요. 아, 조금 귀찮지 않는가 라는 생각이 있는데, 얘 여기 넣었다 생각해도 상관은 없고요. 오케이? 아니면 그냥 어, 잠시만. 어, 계속 되는군요. 넣어서 넘겨서 이야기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계산이 좀 귀찮긴 한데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이제 이분의 일에 십육 승이라 나올 거잖아요. 맞지? 그러면 얘를 전개를 시켜주면은 이게 x 플러스 이분의 아, 팔, 일 이거의 팔 승 요거 하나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x의 사 승에 더하기 이분의 일에 사 승 하나 나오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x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일 요거의 제곱 이렇게 하나 나오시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더합 여기다가 x 플러스 이분의 일 하고 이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까지 아마 정리가 되실 거거든요. 이 식이 얘랑 같아. 그래서 여기 있는 거 하나 날려버릴 거예요. 얘랑 여기 있는 얘랑 날려버리게 될 거고요. 그렇지? 그렇게 날린 상태에서 저거를 정리란 요 식이 얘네 얘하고 얘까지 곱해준 식이 지금 큐 원인 거예요. 얘를 다시 x 플러스 일에 대한 나머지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라는 소리거든요, 사실상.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은 요거 해봤자 그 요게 두 개 있을 거잖아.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에 칠 승 나올 거예요. 얘가 두 개 있다 생각하시면 돼. 곱하기 이 하면 되고요. 여기는 똑같이 이게 이분의 일에 삼 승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일이 나올 거고요. 이거 다 곱하기예요, 지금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. 그래서 다 더하시, 다 곱하시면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게 열한 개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얘가 알투입니다. 그래서 어, 알원분의 알투니까 이거분의 얘로 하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계산하시면은 그 이분의 일의 오승이 역수로 밑에 잡혀 있어요. 그걸 역- 위로 올린다 치면은 이의 오승이 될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오겠네요.